안녕하세요. 눈부신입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날씨가 추워졌죠? 이런 날은 개인적으로 억울한 누명을 쓰시고 옥에 계신 저희 목사님의 상황이 너무 걱정됩니다. 억울함을 풀기 위해 항소심을 앞둔 그가 최근 옥중에서 3일 금식 기도하시면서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셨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께 언제 이 감옥 지옥을 나가느냐 여쭈었고, 하나님은 그에게 지금 너는 이곳을 감옥 지옥으로 보느냐 하시면서 그에게 비유 한 개를 전해 주셨습니다. 지팡이 비유입니다. 지팡이가 있다. 그것은 분명히 지팡이로 깎고 만들어졌다. 고로 항상 짚고 다니는데 쓴다. 그런데 길을 가다 독사가 자기를 물려고 추격해 온다면 손으로 그 독사와 싸우겠느냐? 그러면 위험하고 그러다 죽을 수 있다. 결국 지팡이로 뱀을 죽여 자신을 살리는 무기로 썼다면 그 순간 지팡이를 지팡이로 볼 수 있겠느냐? 생명을 살리는 데 쓰였으니 지팡이로 볼 수 없고 자신을 보호하는 최고 좋은 복, 기념할 좋은 것으로 봐야 하지 않겠냐. 이와 같이 모든 존재물은 그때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 보는 것이다. 다른 목적으로 쓰인다면 그때는 본 존재물로 안 보고 그 쓰이는 것으로 본다. 사람들은 감옥에 갇혀 있으니 감옥을 감옥으로 본다. 감옥에서 악과 사탄과 싸우며 위험을 해결하고 처리하면 감옥을 감옥으로 보지 않고 산성 또는 전쟁터의 노성벽으로 보는 것이다. 그로 인해 자기가 살았고 소원이 이루어져서이다. 예수는 극한 핍박과 고통을 받았지만 십자가를 짐으로 인류를 살렸다. 그 십자가는 더 이상 죄수의 형틀이 아니라 구원과 영광의 도구가 된 것이다. 요셉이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옥에서 고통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보낸 자를 만나 그로 인해 왕과 연결되었고 총리가 되어 누명과 억울함을 풀었다. 이와 같이 어떤 존재물이든 쓰이는 것에 따라 운명이 좌우된다. 만일 옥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면 그에게는 옥이 아니라 성공의 장소인 것으로 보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억울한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3일 금식하며 기도하신 사랑하는 목사님에게 하나님은 이런 생각의 전환을 주시며 용기와 격려를 주셨고 더욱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길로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동시에 듣는 이들에게도 동일한 힘을 주셨습니다.
이 시대에도 억울한 입장에 처하신 목사님과 그런 입장에 있는 모든 분들까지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풀리기를 기도합니다.